너무 재밌어요.
아, 진짜요?
네.
재밌는 거 맞아요?
네, 지금 훈훈하고 정말 뜨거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니까 굉장히 어, 기분도 좋고, 여러분들 오늘 기분 어때요? 네.
오늘 기분 끼야.
네. 그럼 오늘 지금 기분이 끼하면 저희를 보고 어, 끼양으로 바뀌어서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네.
그게 끼 플러스 끼죠?
그죠? 끼야보다 좀 더 기분 좋은 거죠. 끼야오.
그렇죠.
그렇군요. 또 여수에 와서 또 여러분들을 뵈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음, 여수하면 또 생각나는 노래가 있습니다.
어떤?
여수 밤바다.
아까 불렀잖아요.
아니, 사실 온유 형이 부른 여수 밤바다는 진짜 여수 밤바다가 아니에요.
아, 그럼 어떤 밤바다?
진짜 여수 밤바다는 저희 키군이 사실
아, 이거는 확실합니다.
어, 모창을 좀 합니다.
예.
아, 버스커 버서 버서커? 아니 버스커 버스커 모창을 좀 해요.
예, 그렇죠.
키군이 연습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laughs> 모두 아시죠, 이 노래?
이 노래.
네, 정말 너무너무 좋은 노래인데 키군이 짧게 한번.
네. 아유, 장범준 씨한테 민폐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일단 사과 먼저 드릴게요.
네, 일단 네, 사과 먼저 드릴게요.
그냥 애교로 봐주세요. 여수 밤바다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잘하네요. 아니, 왜 이렇게? 아니, 하면서 느네요.
아니, 이걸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노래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근데 고개가 조금씩 올라가야 더 잘 되나요?
네. 이게, 이게
한번 민호 군도 해봐요.
경치를. 여수 밤바다.
송창식 선생, 선생님. 네.
아, 고개를 드니까 잘 되는 것 같네요, 진짜.
아, 이렇게 또 재밌게 저희도 웃다 갑니다.
네.
너무너무 즐겁네요.
네, 즐겁네요.
네, 너무 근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이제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 벌써 시간이.
네. 아, 이 네, Pop Festival을 보기 위해서.
벌써 시간이. 아니요, 안 돼요.
네.
아직이에요.
아직이요?
아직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수 없어요.
아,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저희가 어, 무대상 본무대에서만 무대를 하잖아요.
네. 아, 예.
네, 돌출 무대 이렇게 있잖아요.
아,
잠시만요.
네.
아니요, 잠시만요. 다 같이 가는 거 아닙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만 갔다 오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이 사람 두 명, 이 사람 두 명.
자, 이 사람 두 명만.
나머지 여기 퍼져서 인사해요.
그래요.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 나, 나는 가위 낼 거예요.
저 주먹 낼 거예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이긴 사람 두 명이잖아.
아, 그래? 예, 가위 낸다고 했지만 빠를 냈습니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 가위바위보.
저는 딱 가 있을게. 아유, 같이 갑시다.
가위바위보. 우와!